와, 눈이 하얗게 내리네. 와, 흰눈, 첫눈. 십이월 사일 첫눈이 내리네. 아, 이거 우리 오늘 결혼기념 날인데. 십이월 사일. 그날도 제주도 가니까 신혼여행을 가는데 눈이 내리더라. 그랬는데 오늘도 또 눈이 내리네. 첫날. 이야, 첫, 첫눈이 내리면 잘 산다고 그랬는데. 그래서 잘 사나? 내 나이가 벌써 칠십인데. 결혼한 지 사십삼 년이 됐는데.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이 오늘 고기 사줬는데 점심에. 첫눈이 펄펄 내리네. 와, 이야, 멋있다. 이 눈이 펄펄 내리는구만. 벌써 엊그저께 단풍 들어가지고 그냥, 응? 단풍놀이 갔다 왔는데 벌써 첫눈이 내리고, 배추 따온 지 이틀이 됐는데 첫눈이 내리고. 와, 세상에 세월이 이렇게 빨라.